삼월 이십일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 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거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인도하옵소서. 이 아침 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봉독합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서른 번째 강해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솔로몬은 의인과 악인 같은 이분법으로 지혜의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이분법 말고 인간을 규정하는 또 다른 이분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은 홀로인 존재이자 함께 살아야 하는 책임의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먼저 단독자로서의 인간을 볼까요? 인간은 홀로 왔다 홀로 가는 단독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관하심으로 우리의 어떤 선택하고 여지도 없이 우리는 이 세상에 옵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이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인연을 뒤로 하고 홀로 떠나갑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세상에 올 때와 마찬가지로 세상을 떠날 때에도 누구도 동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오고 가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에 사는 것도 마찬가지로 엄밀하게 보면 홀로입니다. 아픈 것도 개인적으로 겪는 나의 일입니다. 시험에 합격하는 것도 탈락하는 것도 나 홀로 감당을 해야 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구원도 나와 하나님하고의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홀로 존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입니다. 그렇다고 로빈슨 크루소처럼 고도에 홀로 가서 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마는 홀로여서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홀로 있으면 사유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성인 남녀의 십일 퍼센트가 혼자 휴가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이들 중 대다수가 배우자나 연인, 친구가 없어서가 아니라 일부러 솔로 여행을 즐깁니다. 특별히 여성 여행자들 사이에서는 나 홀로 여행, 솔로 트래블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굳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서 각종 여행 잡지에서는 솔로족을 위한 최상의 후보지 목록을 앞다퉈 내놓고 있습니다. 자아 찾기를 위한 영상에 좋은 곳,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기에 적합한 곳, 다양한 사람을 만나기 쉬운 곳 등등 취향별로 분류한 상품 패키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또 젊은 층 사이에서는 아예 어디론가 홀로 떠나 단기 체류를 하는 한 달 살기 열풍도 불고 있습니다. 일주일 남짓한 여행으로는 제대로 된 혼자 놀기가 쉽지 않으므로 국내가 됐든 해외가 됐든 원하는 곳에서 적어도 한 달 동안 충분히 홀로 있음을 즐기는 것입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틈에 하는 경우도 있고, 휴학생이나 졸업생 중에 청춘의 방랑을 핑계삼아 한 달 살기를 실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홀로인 인간의 본질을 생각하면 이런 현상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파스칼이 팡세에서 인간의 모든 불행은 인간이 자기 방에 조용히 머물 수 없다는 단 한 가지 사실에서 비롯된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걸 생각하면은 조용한 곳에서 고독과 침묵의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사람들은 고독과 침묵을 통해 자기 자신을 깨닫고 자아를 발견하는 일을 잘 하지 못합니다. 홀로 있고 싶어 해도 막상 홀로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요즘 우리나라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인 칠백오십만 이천 가구에 이릅니다. 세 가구 중 한 가구꼴로 나 홀로 사는 거지요. 거기다가 혼밥, 혼술, 혼코, 솔로 여행, 일 인 창업자 등등 혼자 놀고 쉬고 일하기를 소화, 좋아하는 나홀로족이 하나의 시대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각각마다 사정이 다 다르겠지만은 홀로 있어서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고 나의 존재를 발견하려는 고상한 목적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남에게 간섭받지 않고 그저 자유롭게 살려는 좀 이기적인 속성이 보편적인 이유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 시대가 이런 식의 자유와 이기에 물든다면은 그것은 홀로 있음의 정당한 이유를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공자는 신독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신독이 뭐냐? 홀로 있을 때 오히려 삼가라. 즉 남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한결 같아야 한다. 홀로 있을 때에도 깊은 연못에 임한 것 같이 하고 얕은 얼음을 밟는 것 같이 하라. 그러니까 본능의 자유를 만끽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간섭이 싫어서 그래서 홀로 있음을 고집하는 것은 진정한 홀로 있음의 의미를 여전히 모르는 것입니다. 진정한 홀로 있음은 자기와 대면해서 자기를 찾기 위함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렇게 자기를 찾은 인간이 어디를 향해야 하느냐? 바로 다른 인간을 향해서 우리 속으로, 나에게서 우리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두 번째 특성인 함께하는 존재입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시인이자 신학자인 존 던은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인간도 섬은 아니다. No man is an island. 그러니까 누군가와의 연결고리 없이 홀로 존속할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인간의 속성을 잘 표현해 주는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는 말 아닙니까? 인간은 홀로 태어나지만 가족 안에서 태어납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혼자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평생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삶을 경험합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그러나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런 말이 있지요. 우리의 인간이 가진 사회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톨스토이도 사람 무엇으로 사는가 그 단편에서 모든 인간은 자기만을 생각하고 걱정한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 살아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더불어 사는 존재라는 의미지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되 관계적인 존재로 지으셨으며 선한 양심을 바탕으로 자기 자신의 도덕적 존재로 다른 이웃과 더불어 사는 사회적 존재로 이렇게 두 가지 모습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한문 뜻풀이를 봐도 사람 인자의 사이간자, 사람 사이에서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는 뜻 아닙니까? 문제는 이렇게 함께 살아가야 되는 인간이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거죠. 이탈리아의 사회학자인 비코가 꿀벌 같은 사람, 꿀벌 같은 사람이 바람직한 사회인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꿀벌은 이곳 저곳을 날아다니면서 자기가 원하는 꿀을 얻는 대가로 꽃을 교배시켜 좋은 열매를 맺게 해줍니다. 바로 이런 꿀벌처럼 인간 역시 서로를 돕고 나누며 살아야 한다, 그런 뜻이죠. 유대인 속담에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니라 십일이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무슨 말인가요? 너와 내가 서로 힘을 합하면은 불가능한 모든 것도 다 가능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현실은, 우리 현실은 너무 달라요. 인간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누굽니까? 바로 다른 인간입니다. 인간이 모여 사는 사회가 너무 병들어 있는데 그 원인 역시 함께 사는 인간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강아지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돼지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아닙니다. 사람 때문에 힘들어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꿀벌이 되기는커녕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하는 늑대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범람하면서 살벌한 폭력사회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함께 사는 존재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피해를 당하듯 나의 행동 역시 공적 연대적인 성격을 갖게 된다는 것이지요. 내가 어떤 존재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에게는 꿀벌이 되기도 하고 이리가 되기도 합니다. 솔로몬은 이런 현상을 두 가지 인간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을 보십시오. 자, 의인, 거기 나오는 명칭들이 정직한 자, 명철한 자, 지략이 많은 자, 다 긍정적인 에, 이 한 그룹이고, 악인, 지혜 없는 자, 지략이 없는 자, 다 부정적인 한 그룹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한다. 근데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 십일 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진흥한다. 성읍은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 십이 절, 명철한 자는 이웃에 대해서 잠잠한다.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한다. 십사 절, 지략이 많으면 백성이 평안을 누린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 자, 이 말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의인이나 악인이라고 하는 개인의 행동과 삶, 그리고 개인의 성공과 실패가 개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읍, 즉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의롭게 사는 사람은 자기 공동체에 아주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그래서 함께 사는 사람들이 이 사람의 형통을 기뻐하고 축하해 줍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불신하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며 자기만 알고 사는 악인들은 사실 사람들하고 함께 살기는 하지만은 이미 심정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떠난, 떠난 것이지요. 벼슬이 깡패라고 앞에서는 머리를 조아릴지 모르지만 마음에서는 온갖 경멸과 분노와 미움이 가득 쌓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우리 자신의 공공적인 성격에 민감해야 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 암살에 가담했다가 순교당한 본회퍼 목사님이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삼일 자기 친구인 베게트에게 편지를 썼는데 거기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편지에서 본회퍼는 예수 그리스도를 타자를 위한 존재, 그런 아주 인상적인 표현을 썼어요. Dasein für anderen, 타자를 위한 존재 혹은 타자를 위한 현 존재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세속적인 세계 속에서 교회 바깥의 타자에게 의의를 지닌 존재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교회와 성도 역시 그 존재 의미가 타자를 위한 교회, 타자를 위한 성도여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정확하게 맞는 말입니다. 신앙은 이러한 예수의 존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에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지만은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사람하고 어떻게 살았나, 우리의 타자됨을 위한 존재, 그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중한 마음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백구십구 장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아이에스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여전히 전쟁이 그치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팔십 년이 넘어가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게 하시고 정치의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 국민들이 분열하지 아니하고 화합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의료 분쟁이 어서 빨리 종식되기를 위해서, 그리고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지경을 넓혀 주소서. 올 한 해 우리가 캐치프레이즈를 내걸었는데 우리 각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과 생업과 우리 교회가 한 단계 성장하고 성숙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을 맞이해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의 훈련을 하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